영화 한 편이 제작되기 위해서는 수백 수천여 명의 노력이 기반되어야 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그들의 매의 눈을 피해 그대로 영화에 쓰인 놓치기 쉽지만 알고 보면 웃긴 영화 속 몰입을 방해한 옥에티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이건 너무한가?
해적 영화 하면 떠오르는 캐리비언의 해적 블랙펄의 저주입니다. 캡틴 잭 스패로우가 등장하며 가라앉는 배에서 천연덕스럽게 입항하는 장면은 최고의 명장면 중 하나인데요. 여기서 자세히 보시길 바랍니다. 보셨나요? 분명히 오른쪽 발을 내딛었는데 다음 컷에서는 반대쪽 발을 내딛습니다. 너무 억지였다고요. 다음으로 갑니다. 다음 장면은 이 작품의 엔딩에서 잭이 블랙펄을 되찾고 선장으로 추대되는 장면인데요. 멋들어지게 방향키를 잡은 잭 선장.
On deck, you scatterless dogs!
보셨나요? 잭의 왼쪽에 카우보이 모자와 선글라스를 쓴 해적이 딴짓을 하고 있네요. 로마 검투사 영화의 걸작 글래디에이터입니다. 전쟁을 이끌고 있는 막시무스. 병사 주둔지에서 병력을 확인하는데요. 혹시 발견하셨나요? 말의 상태를 확인하던 중 청바지를 입고 미래에서 온 남자가 지나갑니다.
많이 놀랬죠?
가족을 잃고 검투장에서 귀족들의 눈요기거리로 전락한 남자 막시무스. 경기가 끝나고
Are you not entertained? Are you not entertained?
찾으셨나요? 청바지에 흰 티 입은 남자가 카메라를 들고 이 장면을 찍고 있습니다.
진실의 방으로.
영화 중반부에 벌어지는 전차 전투 장면에서는 전차가 뒤집히는 순간 은색 가스통이 보이는데요. 전차를 더 역동적으로 넘어뜨리기 위한 특수효과 장치였지만 로마 시대에 LPG 가스통이 나오는 웃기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다음은 공룡 영화의 신기원을 이룬 주라기 공원인데요. 영화에서 가장 공포스러운 공룡 중 하나였던 벨로실랩터. 너무나 똑똑한 지능으로 문을 손으로 열고 들어오는 장면은 관객들에게 최고의 스릴을 남겨줬는데요. 랩터가 주방으로 들어오는 순간
Timmy, what is it?
어떠셨나요? 자연스러웠다고요? 다시 보겠습니다.
Timmy.
이렇게 무서운 랩터의 엉덩이를 어루만지는 손이 보이는데요. 안에서 애들은 공포에 떨고 있는 와중인데 말이죠. 다음은 데드풀입니다. 데드풀의 대표적인 시퀀스 중 한 장면인데요. 복수를 위해 고속도로 다리 위에서 범죄 조직 차량을 습격하는데요. 이때 콜로서스와 네가소닉 티네이지 워헤드가 나타나 그를 엑스맨에 데려가려고 합니다.
All the dinosaurs feared
콜로서스에게 붙잡힌 데드풀.
McAvoy or Stewart. These.
수갑찬 팔을 자르고 도망가려고 하는 순간 뭐가 이상한지 모르시겠다고요? 다시 돌아갑니다. 분명히 오른손을 쓱떡쑥떡 했는데 왼쪽으로 바뀌었습니다. 까탈스럽기로 유명한 제임스카메론 감독의 20세기 최고의 걸작 타이타닉입니다. 로즈와의 만남 이후 그녀의 약혼자 칼의 어머니와 상류층 인물들에게서 저녁 식사 초대를 받은 잭, 열나 멋있습니다. 화려한 복도 앞에 서서 문을 열고 상류층 전용 공간으로 들어가는데요. 보셨나요? 문지기가 문을 열어주는 순간 잭의 모습이 아닌 카메라맨의 모습이 유리에 비칩니다. 물론 1인칭 시점을 표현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는 하지만 깐깐한 카메론 감독의 눈을 피했다는 것이 신기합니다. 학교에서 이상한 일이 일어나고 학생들을 보호하기 위해 결투클럽이 만들어지는데요. 영화 해리포터와 비밀의 방입니다. 결투클럽을 이끄는 사람은 로크하트와 스네이프 교수인데요. 시범을 보이기 위해 말포이와 해리가 1대1로 맞짱을 뜹니다. 해리의 강력한 한방에 말포이가 나가 떨어지는데요. 구경 중인 학생들 속에서 이상한 점이 발견됩니다. 다시 돌려볼게요. 반팔티를 입은 한 머글 기자가 보도를 위해 카메라를 들고 이 결투 장면을 생중계하고 있나 봅니다.
왜 이러는 걸까요?
다음은 트와일라잇에서 극중 벨라의 등교 장면입니다. 허름한 픽업을 타고 학교에 도착한 벨라. 차에서 내려 학교를 둘러보는데요. 자동차 유리에 비친 붐 마이크. 벨라의 첫 등교를 기념해 인터뷰를 준비하려나 봅니다. 영화 트로이입니다. 트로이군과 그리스군의 대규모 전쟁 씬인데요. 스펙터클한 신화 속 전쟁이 이어지는 순간 갑자기 초현대식 카메라가 쓱 지나갑니다. 잘 만든 영화의 몰입도를 깨부순 대표적인 옥에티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판타지 영화의 시조새이자 걸작 반지의 제왕입니다. 마지막 왕의 귀환에서 떠나는 프로도를 배웅하러 나온 똘마니들의 모습이 보여지는데요. 눈물이 나려는 순간 샘이 너무 울어서 더웠는지 1초 만에 조끼를 마법으로 날려버리고 프로도를 보내고 집으로 향하는 샘. 땀을 많이 흘려 추웠는지 다시 조끼를 입고 집으로 들어갑니다.
My dear Sam.
영화 속에서 엑스트라의 대종상급 연기로 몰입도를 방해하기도 하는데요. 드넓은 사막에서 졸라 멋있는 정우성이 말을 타고 총을 쏩니다. 아놀드 형님급으로 샷건을 돌려가며 일본군을 죽이는데요. 총알을 재장전하고 일본군 장교의 대가리를 향해 한 발 날리는데 뒤에 있던 양반은 총알을 맞지도 않았는데 2초 뒤에 죽습니다. 타이밍이 아주 기가 막히네요. 알프레드 히치콕 감독의 고전 스릴러 북북서로 진로를 돌려라에서는 어린아이의 노스트라다무스급의 연기가 눈길을 끄는데요. 주인공이 한 여자를 잡고 이에 총을 맞는 장면에서 이상한 점이 발견됩니다.
You little fool.
You just stay away from me.
오른쪽을 잘 보시면 한 아이가 총을 쏘기 전부터 귀를 막고 있죠. 마치 거듭된 NG의 고막을 살리고 싶었는지 자연스럽게 귀를 막는 모습입니다. 신비한 동물 사전에서도 마법 영화인 만큼 마법 같은 옥에티가 있는데요. 제이콥 코왈스키가 극중 쿠키와 케이크가 가득 찬 가방을 은행원에게 보여주는 장면이 있는데요. 카메라 앵글이 은행원을 비췄다가 다시 돌아온 순간 오른쪽에 있던 컵케이크가 사라졌는데요.
There are machines now that can produce hundreds of donuts an hour.
1초 만에 배고픈 제이콥이 먹어치웠나 봅니다. 20세기 혁신의 아이콘 하면 빠질 수 없는 작품 매트릭스입니다. 네오와 모피어스가 문을 열고 오라클을 만나러 가는 장면에서 문고리에 손을 대는데요. 뭔가 이상하죠. 열심히 가린다고 가렸지만 문고리를 클로즈업한 과정에서 카메라가 그대로 노출돼 버립니다. 마지막입니다. 007 퀀텀 오브 솔러스입니다. 무심코 넘어가면 아무렇지도 않을 장면이지만 다시 보면 영화의 세계관을 한방에 무너뜨리는 엑스트라를 보실 수 있는데요.
지랄하고
찾으셨나요? 바로 허공에 빗자루질을 하고 있는 연기 이론 따위는 개나 져버린 엑스트라.
자빠졌네.
이 장면이 눈에 들어온 관객은 영화에 집중을 하지 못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아무리 대작 영화도 완벽하긴 어려운 것 같죠. 때론 이런 실수가 영화의 매력으로 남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승필버그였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물론 항상 말씀드리지만 강요하는 건 아닙니다. 끝.